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중국 석탄 관련 소식을 업데이트해드리고 시월 화학주 관련 수출입 통계 분석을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지난주 십구일 저녁 열 시에 중국 정부에서 폭탄을 투하했습니다. 이례적으로 석탄 관련 성명을 세 개나 연속으로 발표한 겁니다. 석탄 가격이 오르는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상황을 제어하고 투기를 막고 처벌할지에 대해 발표한 겁니다. 그리고 발표 사 분 만에 야간 선물 시장에서 석탄 및 석탄 관련 원자재 선물들이 전부 하한가를 맞는 진풍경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중국 정부에서는 석탄 가격 급등의 원인을 담합으로 규정하고 선물 시장에 폭탄을 날렸는데요. 다음 날인 이십 일 저녁에는 선물 거래 수수료를 상향시키고 개인이 보유할 수 있는 선물 포지션의 수를 제한하는 등 사실상 선물 시장을 붕괴시키기 위한 모든 조치를 취했습니다. 대부분의 선물 시장이 그러하지만 중국의 원자재 선물 시장도 레버리지를 최대 스무 배까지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원금뿐만 아니라 추가로 금액을 납부해야 되는 깡통 계좌들이 속출했다고 하죠. 이때 발표했던 조치에는 사실상의 가격 제한 조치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틀 만에 대규모 석탄기업 몇 곳에서 발전용 석탄의 판매가격 상한을 정해서 발표했고, 뒤이어 바로 민간기업 대상 판매가격 상한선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탄광에서 사고로 사상자가 나오면 일단 탄광을 폐쇄하는 조치도 철폐합니다. 얼마나 상황이 급한지 보여주는 조치인데요. 중국 정부의 이 발표 이후 사 일 만에 석탄 선물 가격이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중국답죠. 하지만 정작 거래되고 있는 석탄 현물 가격은 시장에서 아직 이천사백 위안선입니다. 일월 인도물이 천삼백육십오 위안인 걸 감안하면 거의 칠십오 퍼센트 비싼 거죠. 그리고 석탄의 대체재라 할 수 있는 엘피지와 엘엔지 가격도 폭등하거나 약간의 조정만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업용 발전기 수요가 폭증하고 있는 디젤 연료 가격도 폭등하고 있고요. 구월 당시 중국에서 추정했던 올 겨울 석탄의 부족량은 약 이억 이천만 톤에서 삼억 사천만 톤가량입니다. 최근 중국이 석탄 생산량을 늘리자고 난리 난리를 치고 있는데 구월 대비로 늘린 생산량이 하루 백이십만 톤 선입니다. 내년 이월까지 악천후나 겨울철 같은 거 다 빼고 현재 늘린 생산량을 쭉 유지할 수 있다고 가정하고 사 개월간 늘릴 수 있는 생산량을 계산해보면 약 일억 오천만 톤 정도를 늘릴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생산량이 순조롭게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최소 칠천만 톤에서 최대 이억 톤가량의 석탄이 아직도 부족합니다.
투기 세력들을 목적으로 선물 시장을 의도적으로 무너뜨려서 급한 불은 껐지만 아직도 현물은 택도 없이 부족한 상황이라는 거죠. 난방 등 필수적인 부문에는 에너지가 들어갈 수 있겠지만 산업 쪽의 에너지 부족이 가져올 여파는 이제 시작입니다. 시월 십일일부터 이십일까지의 수출입 통계가 나왔는데 관련 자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틸렌인데요. 전체적으로 수출 물량이나 단가 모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프를 확인하면 하반기 들어 상승세가 눈에 보이고 있죠. 마진은 오 개년 평균치에는 못 미치지만 그래도 서서히 개선되고 있습니다. 프로필렌입니다. 수출 단가 변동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요. 그래도 수출 물량이나 단가가 서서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이쪽도 아직 마진이 오 개년 평균치보다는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폴리프로필렌입니다. 수출 금액 기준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그래프를 놓고 보니 연초 텍사스 한파 때가 얼마나 호황이었는지가 눈에 보이네요. 중국의 선물 시장에서는 고점 이후 크게 한번 조정이 오는 모습입니다. 한동안 증설 등으로 인해 마진이 워낙 안 좋아진 물품이었는데 그래도 정상밴드 안으로 진입하는 모습입니다. 선형저밀도 폴리에틸렌입니다. 시월에 수출 단가 상승세가 눈에 띕니다. 그래프에서도 단가의 급등세가 확실히 눈에 보이네요. 중국 시세는 선물시장의 붕괴 이후 같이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밀도 폴리에틸렌입니다. 이쪽도 단가 상승세가 상당히 눈에 띄는데요. 수출 단가와 수출 금액 모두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중국 현지 가격은 저번 주 이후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마진 개선세가 눈에 띕니다. 오 년 최고치를 넘어서 거의 이월 달에 다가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밀도 폴리에틸렌입니다. 수출량도 계속 늘어나고 단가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프상에서도 수출 금액 증가세가 눈에 보이는데요. 중국 시세는 일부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 분기와 삼 분기에 부진했던 마진이 정상화 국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번에 거의 주인공급인 에틸렌 초산비닐입니다. 시월의 단가 폭등과 수출 물량 증가세가 눈에 확 보입니다. 그래프상에서도 이러한 급등세가 잘 나타나는데요. 이 에틸렌 초산비닐은 롯데정밀화학의 출자회사 롯데이네오스화학에서 생산합니다. 초산과 초산비닐의 국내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알짜회사인데 아쉽게도 롯데정밀화학의 자회사는 아니고 롯데정밀화학이 사십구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지만 영국의 이네오스가 오십 점 구 퍼센트를 갖고 있어 지분법 회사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순이익으로 반영이 될 테니 주목해볼 만하겠습니다. 에틸렌글리콜도 꾸준히 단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단가가 삼월의 최고점을 넘어서는 모습인데요. 이 에틸렌글리콜도 중국에서는 석탄과 함께 선물이 급락하고 있지만 정작 재고는 오 년간 최저점 수준, 그리고 마진은 정상 범위로 회복되는 중입니다. 에틸렌글리콜의 제조 공정상 에틸렌 옥사이드에 수분만 첨가하면 에틸렌글리콜이 되는데 양쪽 시세를 보면 재미있습니다. 한쪽은 계속 상승세고 한쪽은 하락세인데요. 선물 시장을 가지고 장난을 치게 되면 시장에 이런 모순점이 생기게 됩니다. 다음으로 주목해볼 만한 테레프탈산입니다. 이쪽도 꾸준히 단가가 상승 중인데 중국의 자일렌 재고가 급감하고 있는 게 눈에 보입니다. 마진은 오히려 급등하고 있고요. 테레프탈산을 재료로 만드는 폴리에스터의 가동률은 계속 팔십 퍼센트 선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데 현 시점의 테레프탈산 가동률은 육십 대 초반입니다. 이 상태가 계속 유지된다면 조만간 공급 부족으로 인한 급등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페트, 폴리에스터입니다. 수출 단가는 꾸준히 상승 중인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수출로 나가는 물량은 그리 많지 않아서 중국 쪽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폴리에스터 마진이 급등세입니다. 오 년간 평균치를 넘어서 상승 중이죠. 이미 대체재인 면화는 급등해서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고 재료인 테레프탈산과 에틸렌글리콜은 현재 수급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거기에 갑작스러운 한파로 인해 폴리에스터 수요도 올라가고 있고요. 에이비에스입니다. 꾸준히 가격이 거의 조정 없이 상승 중인 품목인데 수출 단가도 수출 물량도 견조합니다. 다만 재료 중 하나인 아크릴로니트릴의 급등으로 인해 에이비에스 마진이 하락하고 있는 게 눈에 보입니다. 폴리카보네이트입니다. 이쪽도 조정 없이 단가가 급등 중인데 폴리카보네이트의 재료인 비스페놀 A, 가성소다, 포스겐 모두 원재료 가격이 오르고 있기 때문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가격 상승세를 볼 때 원재료에 대한 비용 전가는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다음으로 피브이씨의 시월 수출 통계입니다. 가격 상승세가 무서울 정도네요. 그래프상으로도 시월이 호황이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에 따라서 마진도 급등하고 있고요. 아까 에틸렌글리콜 설명하면서 중국 정부에서 의도적으로 선물 시장을 붕괴시켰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피브이씨 가격에서 잘 보입니다. 현물 시세와 일월분 선물 시세의 가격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져 있습니다. 정작 피브이씨의 원재료 중 하나인 칼슘 카바이드 가격은 조정 없이 고공행진 중이고, 마찬가지로 공정에서 생산되는 가성소다와 염산 가격 모두 상승 중입니다. 생산 가격에 들어가는 원재료가 모두 제품 가격 이상으로 상승 중인데 제품 가격이 빠진다는 건 단순히 선물시장 붕괴에 따른 여파로 보입니다. 억지로 정부에서 가격을 통제하면 시장에 이런 맹점이 생깁니다. 엠비라텍스입니다. 아무래도 단가 하락세가 좀 심상치 않습니다. 구월까지는 잘 버텨주는 모습을 보였는데 시월의 하락세는 눈에 띌 정도네요. 하나금융투자의 자료가 일 개월 lagging 마진이라 현 시점에서 마진 하락은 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부타디엔 가격의 하락세도 많이 크게 보입니다. 칠월에 급등하기 이전 가격까지 한 번에 하락했습니다. 부타디엔은 보통 수출량보다 수입량이 훨씬 크기 때문에 수입량에 대해서 조사해봤습니다. 다만 칠월과 팔월에 비해 구월, 시월의 수입량이 크지는 않은 걸로 봐서 역내에서 공급이 많아졌겠구나 하고 추측해보겠습니다. 덕분에 최근에 부타디엔 마진의 하락폭이 어느 때보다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비알입니다. 단가가 시월 들어서 조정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까 보셨던 하락한 부타디엔의 가격을 감안하면 스프레드는 선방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오 년 평균보다 엄청나게 좋아진 스프레드를 현재 유지하고 있습니다. 부타디엔 고무입니다. 시월 중순 들어서 단가가 많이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월별로 보면 아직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 이 부타디엔 고무의 경우 대부분의 재료가 부타디엔이기 때문에 마진도 훨씬 많이 남는 상황일 것으로 보입니다. 비스페놀 A입니다. 그래프상 단가만 놓고 봐도 매우 좋은 업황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 마진도 역시나 아직 고공행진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에폭시입니다. 상승세가 꺾일 줄을 모르네요. 수출 금액도 시월 들어 다시 증가세에 있습니다. 중국의 에폭시 수지 가격도 거의 고점 부근에 위치해 있고요.
에폭시 체인 모두 가격과 마진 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의도적인 선물 시장의 붕괴를 통해서 원자재 시장에서 급한 불은 끈 걸로 보여지나 그 덕분에 재료의 가격이나 재고 등에서 모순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북한에서까지 석탄을 밀수해서 쓰는 상황인데 이러한 상황이 중국 정부의 기대와 선전처럼 단시간에 해결될 수 있을지는 부정적입니다. 이번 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